안녕하세요. 모티북입니다. 어, 오늘 준비한 책은 청림출판에서 펴낸 세계 최고 혁신 전문가 리타 맥그래스가 발견한 변곡점의 시그널, 모든 것이 달라지는 순간입니다. 변곡점은 어떻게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가? 변곡점의 출현을 먼저 알아보고 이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방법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요. 어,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가 비디오 대여 서비스 시장에 진입했을 때 그 시장에는 이미 블록버스터라는 지배적인 사업가가 있었다. 블록버스터는 고객 수백만 명과 오프라인 점포 수천 곳을 보유했고 인지도도 업계 최고였다. 이천사 년 블록버스터의 매출은 육십억 달러에 달했다. 비디오를 빌리는 고객들이 최우선적으로 찾는 브랜드였지만 블록버스터의 서비스 요소 중에는 고객들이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것이 있었다. 바로 연체료였다. 고객들이 지불하는 연체료는 블록버스터의 순이익 규모를 결정할 정도로 핵심 요소였다. 이천 년에 블록버스터가 거둬들인 연체료 수입은 팔억 달러로 그의 매출의 십육 퍼센트를 차지했다. 고객들은 이 연체료를 부정적으로 여기면서도 동시에 당연하다고 생각했다. 고객들이 가치를 취하기 위해 수용해주는 요소였던 것이다. 그렇지만 부정적인 요소를 수용해주는 것도 대안이 없을 때 이야기다. 기존 가치를 취하면서 부정적인 요소를 수용하지 않아도 되는 새로운 서비스가 나온다면 고객들은 그 부정적인 요소에 수용적이던 태도를 버리고 불만을 가지거나 나아가 분노한다. 이런 상황에서 넷플릭스는 디브이디라는 변곡점을 활용해 고객들이 인식하던 부정적 요소를 제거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냈다. 바로 연체료를 없앤 것이다. 손을 놓고 있지는 않았다. 이천사 년 무렵부터 존 안티오코 씨이오를 중심으로 본격적으로 대응하기 시작했다. 존 안티오코는 연체료를 폐지했다. 넷플릭스 같은 신생 회사들에게 없는 블록버스터의 강점, 즉 오프라인 점포 수천 곳을 활용한 정기 구독 서비스를 출시했다. 일정 구독료만 지불하면 오프라인 점포에서 이미 감상한 비디오를 반납하면서 동시에 비디오를 빌려갈 수 있도록 한 것이다. 이 새로운 정기구독 서비스 명칭은 토털 액세스였다.
많은 이가 안티오코의 새로운 시도를 탁월한 전략적 결정이라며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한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을 정도다. 블록버스터에게 부담으로 작용하던 값비싼 부동산과 인프라가 새로운 결정으로 인해 갑자기 엄청난 강점으로 변신했다. 넷플릭스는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강점이다. 그렇지만 안티오코의 시도는 회사에 큰 부담으로 작용했고 곧바로 블록버스터의 실적 부진으로 이어졌다. 변곡점을 맞아 큰 변화를 추진하면서 겪을 수 있는 일이었다. 그런데 이때 행동주의 투자자로 유명한 칼 아이칸이 끼어들었다. 그는 블록버스터 이사회를 새로 구성하고 실적 부진을 이유로 안티오코를 내보낸 다음 새로운 씨이오로 짐 키스를 임명했다. 짐 키스는 안티오코가 추진한 변화 대부분을 되돌렸고 예전 방식으로 시장에 나타난 변곡점에 대응하려 했다. 결과는 모두가 아는 것처럼 이천십 년 블록버스터의 파산이었다. 시장에 나타난 변곡점은 신규 진입자들에게 엄청난 기회를 만들어준다. 제품이나 서비스가 한 시장에서 오래 팔리다 보면 소비자들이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요소가 생기게 마련인데 블록버스터의 경우는 연체료였다. 어떤 변곡점이 발생해 부정적인 요소들에게 벗어날 길이 열리면 소비자 대부분은 기존 사업자를 만난다. 새로운 사업자가 제시하는 새로운 솔루션으로 옮겨가는 것이다. 기존 사업자가 기존 성공 방식을 버리고 변곡점에 맞게 변신하는 것은 무척 어렵다. 그런 점에서 기존의 우편 방식 대여 서비스에서 스트리밍 서비스로 변신해낸 넷플릭스의 사례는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넷플릭스도 크게 판단착오를 한 일이 있다. 넷플릭스의 첫 번째 성공은 비디오 대여 서비스를 편리하면서도 저렴하게 제공했기에 가능했다. 넷플릭스 고객들은 일정 구독료만 내면 집에서 우편으로 영화 디브이디를 받을 수 있고 다 본 영화를 반납하면서 곧바로 새로운 영화를 받을 수 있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콘텐츠 소비의 주류가 스트리밍 기반으로 변하리란 전망은 이미 천구백구십 년대에 나왔고 대다수의 콘텐츠 기업 경영자들도 이런 생각을 했다. 헤이스팅스를 비롯한 넷플릭스 경영진은 초고속 인터넷이 일정 수준 이상 보급되자 변화를 피하기로 했다. 아직까지 디브이디나 블루레이 화질까지는 어려웠지만 괜찮은 수준의 화질로 영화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가능했다.
넷플릭스가 영화 스트리밍 서비스인 워치나우를 출시한 것은 이천칠 년 일월이다. 우선 워치나우를 통해 다양한 장르의 영화 천 편 정도를 제공하기로 했다. 워치나우를 출시하며 헤이스팅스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가 천구백구십팔 년 창업 당시 사명을 넷플릭스로 지은 것은 인터넷 기반 서비스를 중심에 두겠다는 생각에서였습니다. 우리의 인터넷 서비스는 처음에는 영화 선택의 편리성을 높였지만 우리는 언젠가는 영화의 배송까지 인터넷으로 하리라 생각했습니다. 콘텐츠의 분량이나 기술적 한계로 인해 고객 다수가 인터넷으로 영화를 보기까지는 앞으로 몇 년 더 걸리겠지만 이제는 넷플릭스가 그 새로운 첫발을 내딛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회사 입장에서도 스트리밍 방식은 디브이디 우편 배송의 여러 단계를 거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매우 유리했고 그렇기에 큰 기대를 걸었다. 넷플릭스는 이천십 년 발표한 자료에서 디브이디 우편 배송은 이천십삼 년을 정점으로 하락하기 시작하고 그 자리를 스트리밍 서비스가 대체하리라 전망했다. 그의 아이알에서 이렇게 포부를 밝히기도 했다. 고객들이 좋아할 콘텐츠를 폭넓게 보유하고 서비스 요금을 저렴하게 유지해 모든 사람을 넷플릭스 구독자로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지난 장에서 소개한 아레나맵으로 넷플릭스의 스트리밍 서비스를 분석해 볼 수 있다. 우선은 자원이다. 아레나맵에서 자원은 일반적으로 업계 전체의 시장 규모를 의미하는데 여기서는 미국 가구들의 엔터테인먼트 관련 지출이라고 할 수 있다. 이동통신 서비스 및 기기의 발전으로 스트리밍 서비스 경쟁은 가정의 거실을 넘어 사람이 갈 수 있는 모든 곳에서 발생한다. 고객들의 행동은 주말 저녁에 영화 한 편을 보는 수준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시리즈물을 몰아서 보는 수준으로 확장됐다. 소비 사슬 역시 비디오 대여점을 찾거나 우편으로 디브이디를 받는 방식에서 컴퓨터나 스마트 기기로 편하게 디지털 콘텐츠를 받는 방식으로 크게 변화했다. 조직의 핵심 역량도 비디오 테이프나 디브이디를 관리하고 대여점을 운영하는 능력에서 디지털 경험에 관한 것으로 완전히 달라졌다. 비디오 테이프와 디브이디 시대의 평가 지표와 스트리밍 시대의 평가 지표는 완전히 다르다. 헤이스팅스는 디브이디 우송과 스트리밍 사업을 같은 조직에서 관리하는 것은 비합리적이라고 생각했다. 성과 평가 기준, 투자 방식, 성공 동력, 제품 요소 같은 것들이 너무나 달랐기 때문이다. 디브이디와 스트리밍은 소비 경험에 있어서도 완전히 다르다.
앞으로 디브이디 사업은 쇠퇴하고 스트리밍이 주류가 되리라 판단한 그는 이천십일 년 칠월에 중대한 결정을 하기에 이르렀다. 넷플릭스의 스트리밍 사업만 남기고 디브이디 사업은 킥스터라는 별도 법인을 만들어 내려보내기로 한 것이다. 법인이 분리되는 만큼 고객들에게는 디브이디 요금과 스트리밍 요금을 별도로 받기로 했다. 고객들은 거세게 반발했다. 헤이스팅스의 새로운 계획을 서비스의 다양화가 아닌 큰 폭의 요금 인상으로 인식했기 때문이다. 게다가 당시에는 스트리밍 방식으로 감상할 수 있는 영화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고객들은 스트리밍 서비스 쪽에 더 큰 불만을 제기했다. 서비스 다양화를 내세운 요금 인상에 반발해 그해 시월까지 넷플릭스를 이탈한 고객이 무려 팔십만 명에 이르렀다. 그러자 여러 언론에서 넷플릭스 심각한 고객 이탈에 직면하다와 같은 제목으로 넷플릭스의 상황을 다뤘다. 헤이스팅스는 킥스터를 재빨리 포기하고 다시 기존 통합 요금제로 돌아왔다. 그는 변곡점의 출현을 예상하고 너무 빠르게 변화를 피했다. 분명히 스트리밍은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고 콘텐츠를 소비하는 주류 방식이 될 테지만 너무 빠르게 소비자를 몰아내는 식으로는 거센 저항만 불러일으킬 뿐이다. 너무 이른 변화는 소비자들을 불편하게 하고 비싼 요금을 치르게 만들기 때문이다. 분명히 스트리밍의 시대가 올 테지만 현재 넷플릭스의 이익은 전부 디브이디에서 나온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헤이스팅스와 넷플릭스 경영진이 찾은 해법은 처음에 목표를 조용히 추진하는 것이었다. 이번에는 디브이디 점 컴이라는 자사 보유 유알엘을 기반으로 별도 사업 조직을 만들어 디브이디 대여 사업을 진행하기로 했다. 넷플릭스는 이천십이 년 삼월에 디브이디 점 컴을 매입했는데 매입 이유에 대해서는 방어적인 목적이라고 발표했다. 넷플릭스는 스트리밍 사업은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한 고객 기반 증대를 목표로 삼았고 고객 수가 줄어들던 디브이디 사업은 효율성 제고와 이익 수준 유지를 목표로 삼았다. 넷플릭스의 스트리밍 사업과 디브이디 사업은 서로 다른 조직이 운영했고 사무실도 거리를 두고 분리했으며 직원 성과 평가와 보상 체제도 다르게 운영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콘텐츠는 기존 콘텐츠 제작사들에게 상당한 위협이 되고 있다. 기존 콘텐츠 제작자들은 이미 제작해놓은 콘텐츠들을 넷플릭스에 판매하면서 상당한 이익을 취했다.
소비자들에게는 광고 없는 쾌적한 환경에서 저렴하게 재미있는 오리지널 콘텐츠를 제공하는 넷플릭스가 매우 매력적일 것이다. 점점 더 많은 사람이 케이블 방송을 끊고 넷플릭스에 가입하고 있다. 콘텐츠 제작자들은 이런 흐름을 막기 위해 넷플릭스에 콘텐츠를 공급하지 않으려 하지만 흐름을 막기에는 역부족인 듯하다. 한 기사는 이런 상황을 다음과 같이 표현했다. 일 분마다 여섯 명이 케이블을 해지하고 있다. 넷플릭스가 오리지널 콘텐츠를 최초로 제작한 것은 아니지만 넷플릭스만의 분명한 장점이 있다. 바로 콘텐츠 소비에 관한 방대한 고객 데이터다. 시청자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를 최대한 고려해 제작하는 넷플릭스의 오리지널 콘텐츠는 고객을 유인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마케팅 도구이며 덕분에 미국 가정의 칠십오 퍼센트가 넷플릭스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다. 현재 넷플릭스는 다음과 같은 미션을 제시한다. 우리는 고객들이 더 많이 선택하도록 노력한다. 오후 일곱 시 십오 분, 고객들이 쉬고 싶을 때, 친구나 가족과 뭔가를 함께 하고 싶을 때, 심심할 때, 이때 할 수 있는 다양한 선택지 가운데 넷플릭스가 선택되도록 한다. 지난 장에서 변곡점이 비즈니스의 전체를 바꿀 수 있고 그 결과 시장에 새로운 기회들이 열릴 수 있다는 점을 살펴봤다. 청소년의 용돈 지출이 통신기기와 인터넷 사용 쪽에 집중되고 의류 구매가 후순위로 밀리면서 의류시장의 변곡점이 발생했고 이로 인해 기존 의류 사업들이 매출 및 이익 감소를 겪었다. 하지만 이런 변곡점에 효과적으로 대응한 혹은 시운이 아주 좋았던 패스트 패션 기업들은 큰 성공을 거뒀다. 비디오 대여 시장에서는 비디오 시장에서 발생한 디브이디라는 변곡점을 활용해 고객들이 부정적인 요소로 인식하던 연체료를 없앤 넷플릭스가 강자였던 블록버스터를 밀어냈다. 디브이디에서 스트리밍으로 넘어가던 변곡점에서는 넷플릭스도 중대한 실수를 범했지만 기존의 핵심 사업에서 발생하는 이익을 유지하면서 오리지널 콘텐츠를 제작하는 전략으로 만회할 수 있었다. 넷플릭스의 사례에서도 드러나듯 경영자들은 세 가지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첫째는 소비자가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소비하기 위해 거치는 과정, 즉 소비 사슬이다. 헤이스팅스는 빌린 콘텐츠의 반납일자를 신경 쓰면서 대여점에 반납하러 가는 과정을 없앰으로써 고객 경험을 긍정적으로 만들었다.
둘째는 제품이 가진 요소에 대한 고객 반응이다. 넷플릭스의 경우는 아직 준비가 덜 된 낮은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가격을 인상해 고객들의 분노를 샀다. 셋째는 고객들이 원하는 것이다. 고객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행동에 나서고 이는 가장 효과적인 동기 유발 요인이다. 고객이 원하는 것을 얻는 과정에서 가로놓인 장애물은 고객의 소비를 방해한다. 변곡점은 이러한 장애물을 쉽게 없앨 기회를 주기도 한다. 무슨 장애물이 있는지 고객들에게 물어보는 것만으로 제대로 알 수 없다. 고객들도 자신의 소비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뭔지 제대로 모르는 경우가 많다. 적지 않은 경우 고객은 더 좋은 선택지가 있음에도 기존 선택을 고수하거나 불편은 계속 참으면서 소비하거나 혹은 불편하다는 이유로 필요한 소비 자체를 포기한다. 넷플릭스는 비디오 대여와 비디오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지금까지 큰 성공을 거둬왔지만 이들이 준비하는 다음번 경쟁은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르다. 우선 이들은 단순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넘어 적극적으로 오리지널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다. 영화나 방송 콘텐츠 제작사와 직접적으로 경쟁하기 시작한 것이다. 지금 넷플릭스가 제작하는 오리지널 콘텐츠들은 다른 콘텐츠 제작사들이 가볍게 여길 만한 수준이 아니다. 심지어 넷플릭스는 이천십팔 년에 영화관용 영화 세 편을 만들어 영화관에 직접 배급했다. 다른 영화 제작사들과 똑같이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기 전에 영화관에 먼저 배급했다. 그들은 자신들이 직접 제작한 영화로 아카데미상에도 도전했다. 오리지널 콘텐츠의 제작 능력을 검증받고 싶었기 때문이다. 넷플릭스는 스트리밍 서비스 가입자들을 유치하고 유지하는 데 있어 오리지널 콘텐츠가 핵심 요소라고 판단했고, 그렇기 때문에 수준 높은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 능력을 계속 높이면서 가입자 수를 빠르게 늘리고 있는 넷플릭스의 행보는 기존 사업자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킨다. 그 결과 디즈니는 자사 콘텐츠를 넷플릭스에 공급하지 않고 디즈니 플러스라는 자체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작하겠다고 발표했다. 워너미디어를 소유한 에이티앤티도 넷플릭스와 결별하고 자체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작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그런가 하면 대형 케이블 사업자들은 저렴한 on-demand 서비스를 출시하고 시청시간에 따라 요금을 내는 새로운 요금제를 선보이는 식으로 넷플릭스의 스트리밍 서비스에 대응하고 있다.
강력한 기존 사업자들의 이와 같은 대응에도 넷플릭스는 흔들림 없이 성장하고 있다. 자신들의 사업을 기존 규범이 아닌 아레나맵 방식으로 생각하기 때문이다. 넷플릭스는 자신들의 사업을 전통적인 방송 사업이 아닌 여가 산업으로 인식한다. 다음은 그들이 투자자들에게 보낸 메시지의 일부분이다. 우리는 사람들이 여가에 하는 모든 활동을 경쟁 대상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타사 스트리밍 서비스, 티비, 디브이디, 티브이오디 등을 통한 콘텐츠 시청만이 아니라 독서, 유튜브, 비디오 게임, 페이스북, 친구들과의 모임, 연인과의 식사 같은 활동까지도 경쟁 대상으로 인식합니다. 우리는 소비자들이 여가에 쓰는 시간과 돈의 극히 일부만 점유하고 있는데 이는 우리에게 그만큼 기회가 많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발전할 수만 있다면 말입니다. 넷플릭스가 페이스북에 버금가는 수준의 이용자 기반을 가진다면 어떻게 될지 상상해보라. 넷플릭스 이용자들은 실제로 요금을 지불하는 사람들이고 넷플릭스는 정부 당국 및 이용자들과 이해 충돌을 빚을 수 있는 데이터의 수집과 활용은 하지 않아도 되는 입장이다. 스트리밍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다음번에 발생하는 변곡점은 이와 관련된 것일 가능성이 크다.